그러니까 채 놔도 지가 알아서 가 안 가?
가요.
가잖아. 뭐 내가 좀 저를 멀은 거리도 던지면 이건 안 본 거요. 예? 예, 나도 안 보면 똑같아. 여기 그냥 던지면은 지가 알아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얘가 알아서 하는 놈을 자꾸만, 예? 그냥 뭐 팔로 뭐 잔머리로 하려고 하면 여기서 그냥 여기서 던져만 주면은 지가 알아서 가거든. 그러니까 공을 놓치지 않고 헤드하고 공하고 이렇게 정확히 맞추는 것만 터득하시면 돼요. 그럼 지가 알아서 간단 말이야. 이게 원리인데 자꾸만 이거를 끌고 가라, 밀고 가라, 막 쓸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나 어려움을 겪는 거야. 예, 그리고 프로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10년 동안 오랜 세월 하다 보니까 잘 된 거잖아요. 투자도 많이 했고 시간도 많이 했어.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투자 했어요, 안 했어? 그러니까 한 번에 그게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잔디에서 여러분들이 안에서 이제 잔디에 와서 잔디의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갖다 이렇게 던져만 주면은 지가 이제 가는 거예요, 지가. 예? 근데 지금 이제 2단계 했으니까 이제 2단계에서 채를 놓는 게 조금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안 됐어? 그럼 이제 3단계, 4단계 하고 그 다음에 5단계는 이제 프로샷이 만들어져요, 바로. 3단계는 뭐냐면은 어떤 손을 어떻게 쓰느냐를 내가 알아야 돼. 그래서 왼손을 여기를 잡아, 엄지손이 여기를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주머니에다 넣고 얘를 이렇게 꺾어 가지고 올려서 요 손가락 3개하고 요 손가락 3개가 골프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hinge cock wrist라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면 팔랭개비처럼 돌아야 돼. 그래서 용어가 로테이션이라는 단어하고 릴리즈라는 단어, 풀어준다, 로테이션, 비아링처럼 돌려가지고 헤드 스피드를 증가시킨다. 이게 돌아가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원리인데 이 원리에 대해서 풀지를 못하고 그냥 릴리즈가 있대, 로테이션이라는 게 있대, 자기들만의 용어로 가니까 자기들만이 이해를 하니까 여러분들 배울 때 듣긴 했는데 내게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릴리즈라는 단어는 구속된 사람을 풀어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코킹하면 구속돼서 각으로 이렇게 딱 꼬여 있어. 그럼 이거를 풀어야 돼, 안 풀어야 돼? 풀어야지 편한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풀어준다는 게 릴리즈라는 단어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지해가지고, 인지라는 말은 창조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할 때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보고 창조한 거예요. 본다는 거는 설계도를 만든다는. 그래서 보고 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공이라는 거는 도망다녀 안 다녀?
안 다녀.
제자리 있어. 그러면 이거 여기 갖다 놓은 이유는 왜 갖다 놨어?
실력.
뭐하고 치려고?
보고 치려.
보고 치려고가 들어가야지. 치려고는 맞은데 보고 치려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본다는 것이 생명이고 설계도고 창조고, 그 인식이라는 말이, 인지라는 말이 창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부부싸움을 했는데 서로 오해가 있어가지고 싸움을 해. 그러면은 그 오해가 안 풀리면 도장 찍어 안 찍어? 근데 조금 가다가 오해가 얘기하다 보면 풀려 안 풀려?
예, 풀리면은 창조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서로 막 안 살 듯이 싸맸는데 오해가 풀려서 이해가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더 행복하게 잘 살아, 못 살아. 그게 창조라는 뜻이 인지했을 때 이해했을 때 오는 거. 이해됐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 왼손 여기를 잡고 여기 힌지콕 리스트에서 오른손 주머니에다 놓고 이렇게, 이걸 왜 하냐면은 여기 복사근하고 이쪽에 근육들이 왼손을 사용해 가지고 내가 골프 치는 길을 텄어야 하는데 안 넣었기 때문에 오늘은 그 길을 트는 거를 원리를 터득하는 거. 이해됐죠? 안 맞아도 괜찮아. 관계 없으니까 잘 보세요. 이제 올라갔어. 여기서 이렇게 엄지손하고 손가락 세 개가 돌리면 둘, 셋 이렇게 해가지고서 내가 얘를 자유자재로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해돼야 안 돼. 그 다음에 얘가 어디까지 가냐면 피니시까지 가야 돼. 둘, 셋, 안 맞아도 어디까지 가야 돼? 피니시까지 가고, 채는 진짜 놓치는 말고 나도 괜찮을 정도로 이렇게 힘을 주지 말고 또 다음 샷을 해야 되니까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해돼야 안 돼. 그러니까 이놈을 왼손으로 하고 났는데 왼손이 잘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왼손이 잘 되는 사람은 왼손잡이다. 태어날 때부터 왼손으로 태어났는데 부모가 오른손을 쓰게 해가지고 골프도 갔더니 오른손만 쓰게 하니까 왼손잡이가 오른손의 인생을 살으니까 왼손잡이들은 뒷땅과 탑핑이 무지하게 나버려요. 왼손을 이렇게 발달을 못 시키고 개발을 못하고 주손인데도 불구하고 주인이 되는 손인데도 불구하고 반대손을 썼기 때문에. 그리고 오른손이 잘 되는 사람은 오른손잡이. 그럼 오른손으로만 컨트롤 해야 돼. 그러니까 둘 중에 부부도 한 사람이 리더를 해, 둘이 리더를 하면 맨날 싸움하고 문제 생겨 안 생겨? 예, 주인이 둘이만, 이게 손도 두 개 있지만 주손이 있는 거 이해됐죠? 이거 확실하게 알아야 여러분들이 골프를 쉽게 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왼손으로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오른손잡이니까 막 오른손 하고 싶었고 막 껄떡껄떡해 안 해. 막 미쳐버리고서 벌떡 안 되니까. 그래서 좀 이따 바로 오른손 쓰게 하니까 그때 오른손 쓰면 돼요. 프로님들이 알려줄 거예요. 이때 오른손은 힌지콕 리스트라 여기 요 내전 여기를 이게 문 장석하고 똑같아. 이놈이 여기서 손가락 이렇게 잡아 안 잡아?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기서 얘만 이렇게 돌리면은 팽이 치듯이 돌리면은 굉장히 로테이션 릴리즈가 잘 되면서 골프 공을 탁구공 감아치듯이 쉽게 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잘 보시고요. 자, 여기다 놓고 탁구공처럼 하나, 둘, 셋 이렇게 감아치는 거예요. 예, 탁구 스매싱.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이해돼야 안 돼. 예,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치면은 아주 경쾌하고 쉽게 공을 다루는 능력이 돼. 근데 왼손이 안 돌면은 전부 슬라이스 생크가 나. 그래서 왼손 돌리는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오른손 돌려서 하고, 그거 끝나면 바로 5단계 디봇이 나면서 프로 샷을 또 금방 설명하고 가르쳐 금방 됩니다. 디봇도 이렇게 나면서 이해됐지? 실시!
실시!